만화 데모닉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 맵 이름은 데모닉이라서 무서운데, 악마여, 대위, 군인, 시민, 타워. 내가 악마인가봐. 그러니까 여기에 악마인 내가 갇혀있는데 깨어나는 건가? 이 한심한 인간들에게 당해서는 안 된다. 어? Command center가 갑자기 호버마인드로 변신? 음, 조진 것 같습니다만 대위님. 어이구, 와, 그렇지, 이거지. 어잉? 인간 센데 근데 생각보다? 오, 오, 성큰도 세. 오, 악마. 이게 바로 나? 스킬 데모닉. 대륙을 도전하다 보면 전에 있었던 능력들이 점점 되돌아올 것입니다. 그 능력은 여기서 쓸 수 있습니다. 유닛을 내려서 사용하세요. 골리앗은 스킬 정보를 알려줍니다. 메딕은 체력을 회복시켜줍니다. 드론은 감염시켜서 자기의 부하로 바꿉니다. 스킬 정보, 감염, 회복, 스킬 정보. 오케이. 나의 힘을 되찾아서 인간들을 멸망시키면 되는구만. 스톰도 있네요. 좋아. Ensnare 없네. Cloaking 있네. 어, 근데 스펙 자체가 좋네요. 체력 천에 공격력 오십에 방어력 사. 냠, 냠, 냠. 얘네들 굳이 안 잡아도 되잖아. 뭐 경험치 같은 게 있나? 사라지시고. 나를 때리지 않는 놈들은 나도 안 때린다. 난 나를 공격하는 애만 죽여야지. 좋아. 감염시키면 그 유닛을 내 걸로 만드는 건가? 아, 이런 식으로. 아, 감염은 한 마리밖에 안 되나? 아, 쿨이 있네, 감염. 어? 초소다. 벙커 가자. 아, 시민을 감염시키는 거야? 적 유닛이 아니라? 어, 감염됐네? 야, 이거 범위 왜 이렇게 길어? 여기서 있는, 여기 있는 애가 감염됐는데?
아, 근데 감염된 저글링이 좀 띨빵한데? 그렇지. 저글링이 좀 많이 띨빵한데? 뭐해? 아, 인공지능 개띨빵하네. 그렇지. 근데 인공지능이 날 끝까지 안 쫓아오네. 어? 아, 여기서 마린 나온다. barrack 부숴야겠다. 개같은 barrack 부수고. 그렇지. 때려, 저글링. 때려! 이래. 어허, 일을 안 하네. 나이스. 여기 거점 우리 거 됐네. 어? 가진 건 다 드릴 테니 살려만 달래. 현명하네. 가시지옥을 배웠습니다. 오, 삼십. 음. 어, 뭐야? 히드라가 됐네. 갑시다. 둘루랄라리. 따라와. 감염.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경보를 울리기 전에 제거해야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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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경보 울리겠는데? 아, 최대 다섯 마리까지 감염시킬 수 있어? 나이스, 잡았죠? 근데 얘 기본 자체, 내 스펙 자체가 너무 좋아서. 어우. 그렇지. 부숴! 이래! 그렇지. 뭐지? 뭘 부숴야지? 무적인데? 아, 벙커를 다 뽀개야 하나봐. 일로와. 첫 번째 지역에서는 그렇지. 근데 감염을 시키네. 좀비 같다. 악마가 아니라. 감염하면 좀비지.
어허, 됐다. 벙커를 다 없애야 하네. 밀스. 오나 벌써 유명해졌네요. 깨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 얘 봐라. 까시죠. 어, 뭐야, 얘 능력이 있네요. 오호, 능력자네. 이겼죠, 이거? 오, 저글링이 나 대신 몸, 몸만 대줘도 이득이야. 어, 좀 센데? 이런 센 애들을 내 유닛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핫. 능력 돌아오나? 아, 능력 없네. 잠깐만, 나 피가 없거든? 가자, 그냥. 어허, 아프다. 아, 링들이 몸 대주는 게 너무 좋긴 하다. 뭐 없겠지? 나 뭐 맞는데? 감염 쓸 때가 아니야. 지금 회복 쓰자. 피가 너무 많이 따랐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좋다. 뭔가 학살하는 맵이네. 그냥 길 따라서 속이 시원하다. 가자, 저글링들. 야야야야, 링, 링, 링 이래. 그렇지. 와, 씨. 어, 위에 맛있게 시민 있네. 빨리 뿌게. 한번 쉬어가는 타임인가? 와, 나 아프다, 야. 그렇지. 빨리 barrack 부수자. barrack에서 유닛이 생산되니까 barrack부터 포기해야겠구만. 야, 저글링 죽이지 마. 아유, 진짜. 아까 근데 히드라는 나 어떻게 만든 거야? 히드라? 뭐지? 나 아까는 히드라 어떻게 만들었지? 오케이, 점령 완료. 너무 아픈데 근데 지금? 아, 계속 손, 계속 소-, 생-, 생산해서 오네.
이게 저글링이 내가 조종을 못하니까 이 멍청한 인공지능이 이것 봐! 사거리 이 정도도 안 돼. 아니 저글링이 일을 안 하는데쇼? 또 터지겠다 얘 바로. 농가 털어. 그렇지. 근데 여기 턴다고 해서 뭐 주나? 뭐 안 줄 것 같은데? 여기서 피 좀 채우고 갈까? 아 뭐야. 아 오라 제발. 아 그렇지. 피 좀 채웁시다.
Did someone page me? Need medical attention?
이 회복 얼만큼 시켜주는 거지? 저게 안 되고. 어, 야, 여기 언덕 딱 봐도 죽네. 아, 제발 링들아 온나 제발. 싸워. 그렇지. 올라 올라. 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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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저글링 up. 그렇지. 아, 저글링 진짜 인공지능 쌉극혐이네. 진짜 쌉극혐이야. 여기 딱 봐도 보스전 같은데? Barracks 부개. 나 피가 없다. 자, 벙커 아마 위까지 다 부수면 여기 먹, 먹어지겠죠? 근데 일단 피 좀 채울게요. 야, 나 저글링, 저글링 말고 본체를 치료해, 본체. 아, 일로와. 스킬이 보니까 하나, 둘, 세 개 더 생길 듯?
피 좀 채우고 갑시다. 그렇지. 한 백 정도 채워주네. 백 정도 채운다, 백. 가자, 가자. 부숴, 부숴. 아, 근데 저글링 스펙이 좋긴 하다. 근데 아까 히드라는 도대체 나 어떻게 만든 거야? 아까 히드라 어떻게 만들었지? 와서 싸워라 제발 저글링들아. 아, 나 진짜 인공지능. 하... 이거를 왜 컴퓨터 유닛으로 하게 했을까? 그 와중에 보스네. 그리고 스토리 진행 중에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에바지. 이것 봐. 스토리 진행 중에 이런 식으로 하면 아니지 이건. 마인 뭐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맞다이 해도 내가 이겨. 맞다이 해도 내가 이겨 이거. 저글링들도 때리고 있고 위에서. 아, 네. 방어력이 십이네 얘가. 폭발을 배웠대. 오! 사십이네. 지뢰를 서-, 아까 그 설마 어, 뭐야? 누구세요? 아, 소환하는 거구나. 어? 저놈들 봐라. 가자. 어딜 감히. 오, 탱크다. 아, 약하네. 그렇지, 좁혀.
Did someone page me?
오, 이제, 오, 유닛 소환해서 오는구나. 오. 이제? 여기까지 미니까 이제야 소환해서 오네? 그렇지. barrack부터 부숴, barrack부터. 이것은 무엇입니까? 넌 뭐니? 어, zealot 스펙 좋아요. 회복 쓸 걸 그랬나?
그렇지, 병력 쌓이죠? 탱크 있다. 시즈 모드. 아니네? 퉁퉁 쏘네. 팩 부숴. 팩 부숴. 개같은 팩. 그렇지. zealot 계속 올라오고. 그렇지. 이거지. 저글링 꼭 뛰고. 야, 이제야 일하네. 여기 command에서. 이제서야. 그렇지. 유닛 쌓이면 개이득이죠? 어허. 아, 저글링, 약한 저글링이 뛰는구나. 빨리 뿌개. 빨리 뿌개. 야, 근데 인간들 왜 이렇게 세? 뭐야, 동료를 때리는 게 아니구나. 피 채우면서. 그렇지. 됐어. 올라가자. 갓나 놈들. 탱크 있네. 그렇지. 좋아. 밀어. 야, 다리가 있네. 허허. 폭발 써볼까? 근데 폭발 마인 박는 거라 그다지 쓸모 있진 않겠다. 인공지능이 너무 멍청해서 이거 탈인데? 어? 인간들의 사령부 가기 전에 치료부터 해래. 치료 따윈 없다. 오, 뭐야? 겁나 수상한데? 겁내 수상한데? 그렇지, 싸워. 허허. 인간 놈들 다 죽여버려야 해.
오케이. 아래 팩토리 있죠? 일로와 팩토리. 일로와 팩토리. 보니까 칸이 두 개 더 남았는데 몰려나? 근데 악마 진짜 세긴 세다. 인간은 너무 약해. 좀 더 센 인간 없나? 그렇지. 제발 나오지 마라 탱크. 아이씨, 귀찮구로. 오케이. 어딨어 본진. 여기네. 어? 뭐야? 어? 케인. 아, 보스야? 이십사 딜. 뭐야? 일단 골리앗 네 대. 일단 골리앗 네 대. 뭐지? 하등 종족들 다 족쳐야 해. 일단 얘 방어력 영이에요. 폭발 써보자. 야, 뭐해 인공지능. 야, 폭발 바로 실패했고요. 가시지옥만 쓸걸 그냥. 가시지옥이 메인딜이네. 일단 이기긴 이겨. 응, 안되지. 아, 와, 가시지옥 세다. 이번에 죽일 수 있겠다. 얘네 왜 골리앗 안 써 근데? 딱 봐도 골리앗 쓸 것처럼 생겨놓고 안 쓰네. 사망. 어, 잠깐만. 아, 한 대 남았는데 저거 씨. 팡마 씨. 어, 뭐야, 안 죽었어? 나 도망가야겠다. 뭐야? 갑자기 이 차 변신을? 골리앗을 이용해 공격하라고? 골리앗? 아, 여기 골리앗을 쓰라고? 나 졌는데 근데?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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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빨리. 야, 위험한데 이거? 야, 골리앗 먹으면 그냥 내 건가? 아, 먹으면 내 거네. 아, 그럼 네 발이 동시로 쓰-, 아니구나. 따로따로구나. 나 질 것 같은데 근데? 골리앗 다 죽었는데? 골컨을 해야 하나? 나가지냐? 안 나가지네. 어, 못 잡았어. 어떡해? 이거 스톰으로 잡아야 할 것 같은데. 스톰으로 잡아야겠다. 하, 살 수 있냐? 아, 스톰 세 방 찰 때까지 기다려야겠는데 이거? 야, 평타를 못 때리니까. 스톰 두 방 쓰면 죽겠지 얘. 그래도? 얘 스톰 두 방 쓰면 죽겠다. 어, 얘 스톰 두 방 쓰면 죽긴. 아, 스톰 딜이 몇이지? 기억이 안 나. 사, 삼십, 이십육씩 박히네. 그러면은 열 대, 스무 대 맞으면 죽겠다. 스톰 두 번 써보고 살겠지? 스-, 스톰 두 번 썼는데 죽으면은 내 우-, 나, 나의 계산이 틀린 거고 살겠지? 골리앗 컨트롤을 해야 했었다니. 난 골리앗 이거 beacon 계속 밟고 있어야지 쓸 수 있는 줄 알았네. 어. 돌아. 어, 뭐야 이건? 임페 개 같은 거. 쓸모도 없는 임페. 개 쓸모없는 임페. 아, 이거 세 방, 세 방, 네 방 때려야 죽겠네. 아니, 악마라는 놈이 공중공격을 못하는 게 말이가 방구가.
아, 한참 남았네. 이거 마나 찰 때까지 돌, 찰 수 있나나? 제발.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나? 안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안 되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어, 살려줘, 한 번만. 아씨. 아이씨. 아, 얘 스톰 한 방 쳐도 안 죽어. 이거 나 죽었다. 아씨, 골리앗 쓰는 법을 몰랐어가지고. 아씨. 아, 죽었다. 어, 됐다. Cloaking으로 살았어. 휴. 얘 cloaking 유닛 못 보는구나. 하, 진짜. 아, 왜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싸우는 거야. 너가 히드라였으면 이미 진작에 죽였겠다. 왜 공중공격을 못해가지고, 씨. 그 이거 너무 쓰레기야, 폭발. 공격력 오십오짜리 임페 하나 소환해. 마인 두 개인가 세 개랑. 마리아 방구야, 그게. 한 오 정도면 쓸만하겠다. 오. 마나 한 오 정도 들면. 오십은 어디다 써, 이걸. 누가 써? 왜 써, 이걸? 스톰 두 번 마나까지 기다립시다. 스톰 두 번. 스톰 두 번 치면 쟤는 죽거든요? 하, 진짜 힘들다. 힐링이 아닌데, 나한텐. <laughs> 나 힐링이라서 그냥 학살하는 맵인 줄 알았는데 내가 너무 못하는 건가? 좋아. 딱 대기했어. 얘 삼 페이지까지 있는 거 아니지? 갑자기 또 탱크 불러와서 탱크 타는 거 아니지? 그럼 에바다 진짜. 갑자기 탱크 타든지 하면은 에바야. 스톰 마나가 칠십오, 칠십, 칠십사, 백오십. 제발. 살고 싶어, 깨고 싶어. 그렇지, 회복. 아, 여기 있네. 야.
자, 준비 하시고 백삼십 대 스톰 쓰고 싸우자. 됐어. 왜 cloaking도 써? 오, 버티지. 넌 이제 죽었다. 십오만, 십오만, 십만. 자, 넌 죽었어요. 오, 사, 삼, 이, 일. 일로와. 오케이. 임페 실화냐? 방금 그거 하려고 들어간 거야? 오, 이제 뭐야, 병력? 뭐야, 얘네. 어디서 왔니? 이거 저글링, 어, 온다. 이제 오네. 야, 내가 다 싸우니까 오네. 이, 야, 이 영악한 놈들. 대장님이 다 싸우니까. 어, 허무하네. 아무튼 끝!